아래로부터의 영성. 현대의 도덕화하는 신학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영성은 위로부터 출발한다. 그것은 사심 없음, 자제력, 항구한 친절, 순수한 사랑, 분노로부터의 해방, 성욕의 극복 등 우리가 도달해야 할 높은 이상을 제시한다. 위로부터의 영성은 젊은이들에게 확실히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 그들에게 도전이 되고 그들의 능력을 시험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자아를 초월하여 성장하고 목표를 향해 분투 노력하도록 자극한다. 그러나 그것은 종종 우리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게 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약점과 한계를 억압하거나 인정하지 않으며 이상으로만 향하려 한다. 그것은 종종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 속에서 나타나며 분열을 초래한다. 우리의 현실이 이상에 부합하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무능력을 다른 이들에게 투사하며 그로 말미암아 타인에 대해 냉혹해진다. 어떤 신학자가 무슨 다른 견해를 표현할 때 바로 매우 경건한 사람들이 잔혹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독일 비르츠부르크 교구청이 인간 마리아라는 주제 아래 예술 전시회를 열었을 때 주교가 잔인하다고 할 정도로 공격을 당한 것은 그 실례라 하겠다. 공격하는 경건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공격이 자기들의 경건을 변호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들의 태도는 경건한 것이 아니라 전투적이다. 이러한 반응은 위로부터의 영성이 그처럼 공격적으로 표출되는 것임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한다. 사막 교부들은 아래로부터의 영성을 우리에게 가르친다. 그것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의 욕정으로부터 영성 생활을 시작해야만 한다는 것을 가르친다. 사막 교부들에게는 하느님께로 가는 길이 언제나 자아인식을 통해 시작된다.
에바그리우스 폰티쿠스는 이를 가리켜 하느님을 알려면 먼저 너 자신을 알라 라고 표현한다. 자아인식이 함께하지 않는 하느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언제나 단순한 투사일 위험이 있다. 자기 자신의 현실에서 도피하기 위해 경건한 생활으로 도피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들의 경건함은 기도와 경건한 생활로 변화하지 않고 단지 자기 자신이 다른 이들보다 돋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들에게는 잘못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경건함을 이용한다. 우리는 사막 교부들에게서 전혀 다른 경건함의 길을 본다. 그들은 무엇보다 진실과 참됨을 추구한다. 그들은 그들과 같은 길을 걷지 않는 이들에 대해서는 너그럽다. 권위 있는 노부 포이멘은 어느 훌륭한 신학자에게 아래로부터의 영성의 길을 제시했다. 그는 영적 생활에 관해서, 하늘나라에 관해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했으나 포이멘은 묵묵히 듣기만 했다. 화가 난 신학자는 수도승을 떠나려고 했다. 그러자 그와 함께 머물던 이가 포이멘에게 말했다. 사부님, 저분은 자기 고향에서 대단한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오로지 사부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하는 일념으로 찾아왔습니다. 왜 아무 말씀도 해주시지 않습니까? 노부는 대답했다. 그는 높은 데서 살며 하늘에 관해 말하는 사람이고 나는 아래에 사는 한 사람으로서 세상 일에 관해 말한다오. 그가 영혼의 욕정에 관해 얘기했더라면 내가 대답을 했겠지요. 하지만 그가 영적인 것에 대해 말을 해서 나는 알아듣지도 못했다오. 신학은 위로부터의 영성에서 출발한다. 곧장 하느님과 영적인 일들로부터 거론한다. 포이멘에게는 영성생활이란 영혼의 욕정을 관찰하고 투쟁하는 데서 시작된다. 이 과정에서 하느님에 대해 어느 정도 조금 이해하게 되며 비로소 하느님께로 가는 길로 접어드는 것이다.
포이멘과 신학자의 만남이 끝나버리자 포이멘의 제자가 화난 손님에게 이렇게 말한다. 노부께서는 책에 관해 쉽게 말씀하시지 않지만 누가 영혼의 욕정에 함께 얘기한다면 대답을 해주신답니다. 그러자 그는 깊이 생각하고 노부에게 말했다. 영혼의 욕정이 나를 뒤덮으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자 노부는 그를 반갑게 눈여겨보며 말했다. 이제야 옳게 찾아오시게 되었구려. 그럼 이런 문제들을 위해 입을 열어보시오. 그러면 보화로 가득히 채워드리리이다. 신학자는 과연 크게 유익한 말씀을 듣고 경탄했다. 참으로 옳은 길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런 성인을 만나게 된 것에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며 고향으로 되돌아갔다. 그들은 영혼의 욕정에 대해 말하게 되자 대화가 진지해지고 그들 앞에 놓여진 여정의 목표인 하느님이 갑자기 그들 한가운데 계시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안토니오 아바스는 이런 말을 했다고 전해진다. 젊은 수도승이 자기 자신의 의지로 하늘로 올라가려는 것을 본다면 발을 꼭 붙들고 말려라. 그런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다. 젊은이들이 자신의 현실을 숙고함이 없이 깊은 명상을 하며 신비의 길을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먼저 자신들의 욕정을 인식하고 투쟁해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내면의 길을 갈 수 있고 자기들의 마음을 남김없이 온전히 하느님께 결속시킬 수 있다. 오늘날 영성의 길에 매력을 느끼는 많은 젊은이들이 먼저 자아인식의 힘든 과정을 거치지 않고 또 자신의 내면의 어두움과 대면하지 않은 채 이 길을 갈 수 있다고 여기고 있다. 사막의 수도승들은 우리에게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는 영성을 경고한다. 그것은 우리를 마치 납으로 날개를 만들어 해 가까이 오면 녹아버리는 이카루스와 같이 되게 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실제를 만나기 전에 날개를 만든다면 그것은 단지 납으로 만들어진 것이어서 오래 지탱할 수 없다. 미국 사람들은 이처럼 영적으로 높이 나르는 길을 가리켜 영적 우회로라고 부른다. 우리의 억압된 성욕, 공격성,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요인 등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을 회피하기 위해 명상을 이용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지나치게 경건한 사고들을 표현하면 나는 언제나 그들이 다른 극을 바라보도록 주의시킨다. 구체적인 일상, 노동, 학교, 공부 등 나는 그들의 경건한 생각과 추구하는 길을 거부하거나 비웃지 않는다. 그러나 그들의 경건한 안에는 그들이 추구하는 현실과 동떨어진 동경이 있다. 그래서 그들의 경건이 일상생활과 노동 안에 깊이 스며들도록 하는 토양을 마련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베네딕토 성인은 이 같은 아래로부터의 영성을 그의 규칙서에서 겸손에 관한 장에 서술한다. 그는 야곱의 사다리라는 상징적 표현으로 하느님께 이르는 길을 설명한다. 영성생활은 현실적인 자아를 인식하며 하느님께로 향하게 한다. 이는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이해된다. 우리는 본디 흙인 우리의 육신 안으로 내려가는 겸손을 통해서 하늘나라와 하느님을 만나게 된다. 우리가 참으로 우리 자신의 욕정을 직시하고 인정하는 용기를 가질 때 하느님께로 인도된다. 이런 겸손은 자기 자신의 실제를 초월하여 참 하느님께로 가는 좁은 길이기 때문에 수도승 사부들로부터 찬양을 받아왔다. 위로부터 오는 사람은 하느님에 대한 상상을 자기 자신이 만들어낸 것들을 만날 뿐이다.
니니베 이사악 역시 내려감이 하느님께로 올라가는 길임을 설명하기 위해 야곱의 사다리를 인용했다. 내 안에 있는 보고로 들어가도록 힘쓰라. 그러면 하늘과 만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동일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의 내면을 바라봄으로써 하늘도 볼 것이다. 하늘나라로 향하는 길은 내 안에, 내 영혼 안에 감추어져 있다. 죄를 끊어버리고 너 자신 안으로 들어가 잠기라. 그러면 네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발견할 것이다. 우리는 죄를 뚫고 지나가서 우리의 깊은 심연으로 들어가 잠겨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아주 밑에서부터 하느님께로 올라갈 수 있게 된다. 하느님께로 향한 상승은 인간의 근원적인 동경이다. 그러기에 바로 플라톤 철학은 인간이 그의 정신 안에서 하느님께로 올라가는 것을 거듭거듭 다루고 있다. 교부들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먼저 아래로 내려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느님께로 올라가는 단계의 다른 유형을 보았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분과 함께 하느님께로 오를 수 있기 전에 우리는 우선적으로 우리의 인간성 안으로 내려와야만 한다. 오직 자신의 나약함, 흙에서 온 육체, 인간성, 어두운 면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겸손한 자만이 참 하느님을 체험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거듭 겸손의 찬양을 듣는다. 겸손은 하느님께로 가는 길이며 하느님께 합당한 자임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표시다. 테오도라 암마는 말한다. 고행이나 밤샘이나 그 어떤 힘든 작업이 아니라 오직 솔직한 겸손만이 구원을 가져다 준다. 겸손이 악마의 승리자라는 것을 아는가? 마카리우스와 수덕을 겨루다가 자신감을 잃은 사탄은 고백해야만 했다. 오직 한 가지만은 내가 나를 능가한다. 그러자 마카리우스는 물었다. 그것이 무엇이냐? 사탄이 대답했다. 너의 겸손, 이제 나는 너를 대항하러 오지 않겠다. 그래서 사람은 코로 숨을 쉬듯 겸손과 하느님께 대한 두려움을 필요로 한다고 포이멘은 말한다.
수도승에게는 겸손이란 진리에 대해 자신의 육체와 자신의 인간성을 받아들이는 용기다. 수도승들은 참으로 하느님의 사람인지를 알아내기 위해 겸손을 시험한다. 한 수도승이 안토니오스 앞에서 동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다. 그러자 그는 그를 데리고 나와 그가 모욕을 견디어내는지 시험해 보았다. 그가 모욕을 참아내지 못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자 안토니오스는 말했다. 겉은 아름답게 꾸며져 있지만 속은 도둑들이 난장판을 벌이고 있는 마을과 같은 사람이로군. 복되신 싱클레티카는 배를 만들 때 못이 꼭 필요하듯이 사람도 겸손 없이 행복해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셨다. 겸손은 하느님의 영 안에 사는 삶인지를 알아보게 하는 시험이고 수도승의 삶의 바탕을 이루는 기초다. 겸손 없이는 하느님을 자신을 위한 하느님으로 받아들일 위험이 있다. 겸손은 하느님을 하느님으로 알아뵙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분이신 하느님에 대한 직감력을 발전시키는 조건이다. 인간은 하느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겸손해진다. 왜냐하면 그는 인간이 하느님의 거룩하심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가를 알기 때문이다. 겸손은 하느님 체험에 대한 응답이다. 때때로 수도승들은 우리가 겸손을 배울 수 있다고 말한다. 한 노부에게 겸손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자 그는 대답했다. 겸손은 하느님의 위협이다. 겸손으로 가는 길은 이렇다. 육체 노동을 해야 된다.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 여겨야 한다. 모든 이에게 굴복해야 한다. 한 수도승이 물었다. 모든 이에게 굴복해야 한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노부는 대답했다. 모든 이에게 굴복한다는 것은 다른 이의 결점에 마음을 쓰지 않고 오히려 더 자신의 결점을 관찰하고 끊임없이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이다. 이같이 노부는 수도승이 겸손을 배울 수 있는 구체적 실천 방안을 제시했다.
그것은 우리에게 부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다른 이의 죄를 염려하기보다는 자신의 참 모습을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그래서 겸손은 드러나지 않게 숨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선한 일을 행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려고 나팔을 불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한 노부는 이렇게 말했다. 보물이 일단 개봉해 놓으면 그 값이 떨어지듯이 덕행도 널리 알려지면 그 가치가 약화한다. 납이 불에 녹듯이 영혼도 칭찬에 녹으면 순수한 뜻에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수도승 사부는 식물과 씨앗이 동시에 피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또한 세상의 칭찬과 명예를 누리는 동시에 하늘을 위한 열매를 맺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덧붙여 말했다. 우리가 모든 이에게 드러나고 우리의 행위가 알려지는 것을 포기할 때 성령의 열매는 우리 안에서 성장할 수 있다. 아래로부터의 영성은 우리가 섬세한 자기 관찰과 진실한 자아인식을 통해서 하느님께 이를 수 있음을 보여준다. 우리가 높은 이상으로 삼는 것 안에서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없다. 왜냐하면 거기에서는 흔히 공명심만이 표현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하느님 앞에서 더 낮게 보이려고 높은 이상에 도달하고자 하는 것이다. 아래로부터의 영성은 나의 현실 속으로 내려가고 나의 욕정과 욕망, 나의 필요와 원의에 몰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때 나의 약함과 무능함을 초월하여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길이 될 때 나를 위한 하느님의 뜻을 알게 되고 나의 소명을 발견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하느님께서 당신 은총으로 나를 완전히 채우실 때 나는 무능함 속에서 하느님이 나와 더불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무엇을 이루어내실 수 있는지 알게 된다.
위로부터의 영성은 예컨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분노를 억누르거나 무시함으로써 반응한다. 분노하면 안 된다. 그리스도인인 나는 언제나 친절하고 침착해야 한다. 그래서 나는 분노를 자제해야 한다. 그러나 아래로부터의 영성은 분노에 대해 의문을 제기함으로써 하느님이 그것으로부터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지 알려고 한다. 분노가 나의 어떤 깊은 상처를 가리키고 있을지 모른다. 아마 나의 분노로 부모나 선생을 통해 주어진 상처에 대처할 수 없는 내 안에 있는 상처받은 어린이에게 반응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또는 다른 사람이 나를 지배하도록 나를 방치한 것이 분노로 나타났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분노는 더 하느님께 개방할 수 있도록 나를 다른 이의 힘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힘이다. 그러면 분노는 애초부터 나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나의 참된 자아로 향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다. 나의 분노로 말미암아 나는 하느님의 영이 친히 내 안에서 뿜어내시는 힘의 원천을 알게 된다. 그래서 분노는 내게 생명을 선사하고자 하는 하느님께로 인도한다. 분노는 나에게서 하느님의 생명을 앗아가고자 하는 모든 것에 항거한다. 가장 큰 문제가 있는 바로 그곳에 가장 큰 기회가 있으며 보화가 있다. 여기에서 나는 나의 참 존재를 알게 되며 삶의 생기를 가지게 되고 의욕을 가지게 된다. 하느님께로 가는 길은 나 자신과의 만남을 거쳐서 나 자신의 실제 안으로 내려감을 거쳐서 나아간다. 나는 한 우울한 수녀를 상담한 적이 있었다. 그녀는 동료 수녀에 대해 싫은 감정을 가지거나 비판할 때 곧장 우울증에 빠졌는데 묵상을 통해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과 우울증에서 해방되기를 바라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그녀와 상담하면서 그것은 바로 그녀 자신의 바람이었음을 분명히 알게 되었다. 그 수녀님은 자기 자신과 다른 이들 앞에서 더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기 위해 하느님을 이용하려고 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느님을 이용하려 했고 하느님께로 가는 길에서 자신의 우울증을 무시하려고 했다.
그러나 그 수녀님은 상담을 통해서 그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다. 자신이 우울한 감정에 빠져서 그런 감정을 스스로 극복하는데 무능함을 느끼고 동료 수녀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실을 고통스럽게 느끼게 되자, 즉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직시하자 갑자기 깊은 평화를 체험하게 되었다. 그때 그 수녀는 자신을 하느님 손에 내맡길 수 있었다. 이제 그 수녀는 자기 감정을 극복하지 않아도 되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느님께 던질 수 있었다. 그것이 그 수녀를 참으로 자유롭게 했다. 이제 그 수녀는 자신을 이끌어내시고 깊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는 하느님, 자신과 함께 세상사의 불과 물을 통과하시는 참 하느님을 체험했다. 그 수녀는 갑자기 자기 마음 안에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래서 하느님께 대한 상상들에서 해방되어 자신을 지탱하고 해방시키고 사랑하는 참 하느님으로 느끼게 되었다. 가자의 도로테우스는 이렇게 말한 바 있다. 너의 배신이 너의 교육자가 될 것이라고 예언자가 말씀하신다. 우리가 넘어진 그곳에서, 우리가 하느님을 배신한 그곳에서 우리의 덕행으로는 배울 수 없는 가르침을 받게 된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무능을 체험하게 되는 바로 그곳에서 하느님께 개방하게 된다. 하느님은 우리의 실패와 배신을 통해서도 우리를 교육하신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느님은 오직 하느님께로 인도하는 겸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도로테우스는 우리가 쓰러지는 바로 그런 때에 이렇게 믿었다. 하느님 없이 생겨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것이 내 영혼을 위해 좋은 일임을 하느님이 아셨고 그래서 그것이 생겨난 것이다. 무릇 하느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 가운데 목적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오히려 반대로 모든 것이 어디에서나 의미가 충만하고 목적에 걸맞는다. 모든 것이 나의 욕정도 나의 죄까지도 의미가 있다. 그것들은 나의 절제력보다 성공한 삶의 유일한 보증으로서 나를 더욱 힘차게 하느님께로 향하게 한다.
아래에서는 초기의 수도승들이 이 아래로부터의 영성을 어떻게 살았는지 이 영성의 몇 가지 관점들을 제시하려 한다. 이 영성의 주제들을 우리 시대에 맞추어 해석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교부들의 가르침이 때때로 우리에게 생소하고 딱딱하고 쓰디쓴 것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더 자세히 보고 귀 기울여 듣는다면 사랑과 자비의 세계로, 정의와 자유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주고 하느님의 신비와 인간의 신비 안으로 안내해 줄 것이다. 그것은 도덕화하거나 정확성을 고집하지 않으면서 하느님의 신비로 이끌어준다. 교부들의 말씀에 몇 가지 전형적인 주제들을 다룬 다음 사막 교부들의 영성을 종합하여 전해준 에바그리오스 폰티코스의 체계적인 해설을 보기로 하자.